민주당 박수현 원내대변인입니다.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침략과 전쟁으로 역사에 씻을 수 없는 과오를 남긴 일본이 꼭 명심해야 할 말입니다. 그런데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지난 오일 집단 자위권 행사를 위해 헌법 해석의 변경, 관련 법령의 정비, 정부의 정책적 판단에 이르는 삼 단계 구상을 밝혔습니다. 이는 전쟁 금지와 군대 보유를 금지한 평화헌법 구조의 개정 없이 헌법 해석 변경을 통해 집단 자위권을 행사하도록 하겠다는 의도를 구체적으로 밝힌 것으로 아베 정권의 군국주의 부활 야욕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은 아시아를 전쟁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은 전범 국가로서의 무한한 정치적, 도덕적 책임을 지어야 합니다. 그러나 일본은 역사 왜곡과 신사 참배 그리고 영토 분쟁 등으로 주변 국가를 아직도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일본의 그릇된 역사 인식과 재무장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아베 정권은 동북아 평화를 위협하고 있는 전쟁 야욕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아울러 박근혜 정부는 침묵과 저자세 외교에서 벗어나 일본의 잘못된 역사 인식과 전쟁 야욕에 대해 단호한 입장과 행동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의 굳건한 위상을 정립하고 동북아 평화와 안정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